안녕하세요, 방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스킨부스터 종류 중에서 가장 많이들 이제 찾으시고 많이들 알고 계시고 가장 역사가 오래된 리쥬란 힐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리쥬란은 제가 미용 시술을 시작할 때 초기에 같이 좀 시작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리쥬란 힐러를 처음에 나왔을 때 많이 시도를 해봤었고 개인적으로 관심도 많고 그런 시술입니다. 리쥬란 힐러는 일단은 정체를 알아야겠죠. 성분이 뭐냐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스킨부스터 중에서 2세대 스킨부스터 PDRN 연어주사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PDRN 성분을 더 정제해가지고 효과적으로 만들어낸 제품이에요. 성분 자체는 PN이라고 하는 거고 polynucleotide라고 하는 성분인데, 쉽게 얘기해서 DNA 주사라고 하기도 하고 같은 연어의 정소에서 추출한 성분이다 보니까 연어 주사의 업그레이드된 버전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런 이제 주사예요. 리쥬란은 스킨부스터의 어떻게 보면은 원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어떤 분들이 좀 받으면 좋은지 이런 부분 좀 말씀드려볼게요. 너 뭐 받았지? 라고, 너 뭐 했지? 라고 이렇게 말 듣기는 싫은데 남들은 모르게 좋아지게 하고 싶고, 그리고 부작용도 별로 없고 일상생활 바로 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찾는 분들한테 조금 권해드리는 시술이에요. 리쥬란 힐러의 효과가 뭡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1편에도 말씀드렸지만 스킨부스터의 특성상 딱 한 가지 효과가 드라마틱하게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 시술 받으시는 분들이 말씀 주시는 그런 피드백을 듣고 이제 효과를 좀 판단해 볼 수 있는데, 리쥬란은 제가 해봤을 때 주로 말씀하시는 부분들은 피부 결이 좋아졌다, 안색이 좀 좋아졌다, 피부가 좀 환해졌다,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을 좋아지게 하고 싶을 때 하는 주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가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리쥬란 힐러를 맞았을 때 조금 그 효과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여드름이 좋아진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말만 들어보면 좋아지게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여드름이 생기는 원인이나 여드름의 어떤 특성을 좀 이해해 보면은 사실은 여드름에 대한 효과는 크게 없다고 봐요, 저는. 그래서 조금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이에요. 두 번째는 많은 기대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효과에 대해서. 리쥬란을 맞으면 피부가 쫙 펴지고 잔주름이 확 좋아지고 그런 것들, 그렇게 기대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스킨부스터 리쥬란의 특성상 피부의 장벽을 강화시켜주고 수분감이 뺏기지 않게끔 피부를 좋아지게 만들고 이제 이런 역할을 하는 거다 보니까 과도한 기대를 했을 때는 사실은 맞지 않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진료를 볼 때 많은 효과를 기대하시는 분들한테는 리쥬란 힐러는 조금 배제시키는 그런 면이 있어요. 이제 세 번째, 리쥬란을 맞았을 때 모공이 많이 좋아지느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론적으로는 좋아질 수 있어요. 피부에 탄력을 주고 모공 주변에 피부가 늘어져 있으니까 모공이 넓어져 보이는 건데, 탄력이 생기니까 뭔가 모공이 좋아 보이고 이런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실제로는 모공이 좋아졌다고 느끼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조금 부정적으로 봐요. 모공을 좋아지게 하는 방법은 사실 모공 치료를 해야겠죠. 지금 말씀드린 대로 여드름이 좋아지는지 극대화된 효과를 바라시는 분들, 모공이 많이 좋아진다라고 기대하시는 분들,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는 리쥬란이 좀 제한적입니다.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런 세 가지 경우에 대해서 효과가 제한적인 시술이라는 걸 좀 이해하시고요. 과도한 효과를 기대하기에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우리 피부가 건강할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고, 우리가 보약을 먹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주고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일상생활 속에서 그래도 피부가 좀 좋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게 이제 리쥬란이라고 봐요. 우리가 시술을 설명할 때 유지기간 말씀드리는데, 유지기간은 시술 받으시는 분들에 따라 좀 다양한 것 같긴 해요. 보통은 2주에서 4주 간격으로 한 3회에서 5회 정도 받으니까 받으시는 동안 효과를 느낄 수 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설명인데, 효과를 느끼는 부분도 있고 못 느끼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 유지기간을 딱 설명드릴 때 이게 명확하게 딱 몇 개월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죠. 화장품 발랐을 때 이게 얼마나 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laughs> 우리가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죠? 유지기간을 딱 명확하게 딱 결정할 수 없어요, 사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좀 중요한 일이 있을 때 피부를 조금 더 좀 다듬어 준다? 피부 좀 다듬어 주고 내가 피부가 좀 덜 늙어가게끔 안티에이징 개념으로 막겠다? 그리고 내가 나이가 들어가는데 맞는 동안에는 내 피부가 좀 덜 늙었다. 그러니까 노화 속도를 늦춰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지기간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설명하기 애매하다. <laughs> 의사분들 중에서도 조금 이제 의견이 달라요. 근데 저는 손주사 그리고 인젝터 두 가지를 비교한다면 저는 손주사가 더 우위에 있다고 보고요. 왜냐하면 다 해봤거든요. 둘 다 해봤는데 장단점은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손주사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지만 정확도가 더 높아요, 오히려. 왜냐하면 손주사는 한 땀 한 땀 이렇게 넣는 거니까 얼굴 전체 리쥬란을 한 번 넣을 때 한 500번은 하거든요, 제가. 기계를 쓰면 한 번에 이제 9개가 동시에 나가니까 시간은 빠르죠. 9개를 동시에 찍으니까. 그렇지만 오히려 정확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눈 밑에 있는 잔주름을 좀 없애고 싶은데 기계로 하면은 정말 그 구석 안쪽까지는 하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손으로 할 때는 그 타겟팅을 잡아가지고 그 딱 눈 그 안쪽에 제일 고민되는 부위를 직접 놓을 수 있으니까 정확도가 훨씬 더 높는 것 같고, 또 세 번째는 우리가 리쥬란이 이렇게 있으면 용액이 이게 이제 오리지널 제품 2cc거든요. 이거를 다 넣어주면 좋은 건데 기계를 써보면요, 탁 주입했다가 딱 나갈 때 솔직히 얘기하면은 반은 들어가고 반은 뱉어내요. 손주사를 하면은 좀 덜해요, 그게 훨씬. 손주사는 이제 쭉 넣고 내가 다 보이니까 쭉 넣고 쭉 넣고 이렇게 하면 제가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근데 장비는 그냥 기계가 하는 건데 빠를 수는 있는데 탁 넣고 바늘침을 딱 뺄 때 유실되는 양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효과가 떨어진다고 봐요, 장비는. 신속도는 있지만. 그래서 저는 장비 안 씁니다. 손주사로 한 땀 한 땀 전체 가능하고, 조금 뭐 효과를 좀 많이 보시려는 분들은 4cc까지 하기도 하는데 4cc는 뭐 많이 하진 않습니다. 이게 또 4cc를 전부 다 손으로 찔리면은 아파하죠. 2cc로도 충분하죠. 연고 마취를 한 30분에서 한 40분 바르고 하는 경우가 일반적인 방법이고, 이제 요즘 나오는 에어녹스라고 해서 아산화질소가스랑 산소가스를 혼합해가지고 흡입 마취하는 방법, 좀 드물지만은 뭐 수면 마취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저는 이제 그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방법 쓰고 있고, 연고 마취, 흡입 마취 이렇게 쓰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네, 좋아하고, 왜냐하면 알러지 반응 잘 없고 뭉칠 리도 없고 뭐 주사만 잘 놓으면은 멍도 안 들고, 저는 좀 자연스럽게 피부 자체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걸 조금 좋아하는 그런 게 있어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리쥬란이 가장 저랑 좀 친한 면이 있어요. 리쥬란 힐러가 정식 명칭이고, 리쥬란 힐러, 리쥬란 똑같은 얘기고, 그 외에 리쥬란 제품들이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리쥬란 힐러 H+, 리쥬란 I, 리쥬란 S 이런 게 있는데 다 써봤어요. 저도 다 써봤어요. 근데 리쥬란 오리지널이 제일, 제일 좋습니다. <laughs> 오리지널. 네, 오늘은 스킨부스터 종류 중에서 리쥬란 힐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사실 리쥬란 힐러에 대한 얘기들이 워낙 많잖아요. 뭐 성분부터 효과 얘기, 통증 얘기, 마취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죠. 저는 흔하게 얘기하는 얘기보다는 리쥬란을 잘 이해하고 효과에 대해서 너무 큰 기대를 하기보다는 노화를 예방해주고 피부가 좋은 상태를 유지해주고 뭐 이런 이제 개념의 시술로 이해하시기를 바라고요. 원래 내가 갖고 있는 피부를 조금 더 활력을 불어넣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목적을 좀 맞다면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이니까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설명드릴 거고, 다음 편에는 제가 스킨부스터 다른 제품을 또 소개해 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